네, 여러분들 철권 팔 베타 테스트가 공개가 됐다고 하네요, 일정이. 그리고 지금 베타 테스트도 베타 테스트지만 신캐릭터가 공개가 됐다는데, 네, 클라우디오, 제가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었던 클라우디오가 참전이 됐대요, 확정이. Closed network test. 아씨, 아니 나 이거 신청했는데 나, 나 안 되면 어떡하냐? <laughs> 나 진짜 너무, 나 너무 슬플 것 같아 벌써부터. July 이십, 야 뭐야, 에? 칠월 이십일일이구나. 어? 은근 금방 오네요? 칠월 이십일일? 컴퓨터가 될까? 플랫폼을 얘기를 안 해준다. 아마도 클라우디오에 합쳐서 다른 캐릭터가 더 추가가 되고. 와, 뭐야! 야, 잠깐만. 이게, 야, 얘 더 안 보여주냐? 아, 씨. 잠깐만. 야, 뭐야. 뭐 마법진을 그리네, 이제 아예? 룬 문자 같아, 아예, 아예, 완전히. 야, 씨, 멋있다. 모델링 잘 뽑혔는데 아직 트레일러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, 그쵸? 칠월 이십일일? 아, 씨. 한 달하고 조금 더 남았네. 스팀이 이게 두 번째 주 때는, 아, 씨, 플스파이브 없는데, <laughs> 씨. 아, 오반데? 플스파이브 없어, 나. 두 번째 주에는 엑스박스, 그러니까 이게 멀티 플랫폼으로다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쵸? 스팀도, 아, 이십팔일에서 삼십일일. 모르겠다. 이거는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, 저기. More information. 야, 플스파이브 신청을 해야지 되는 거겠지? 여튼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